예, 정문에서 왼쪽에 보면 민원봉사실 있어요. 예, 민원봉사실. 아, 믿기진 않지만 예, 종로경찰서에 예, 민원경찰실이 있습니다. 민원봉사실이 있고, 예, 민원봉사실 옆에 가면 이렇게 집회를 대기하는 곳이 있어요. 아, 여기가 지금 집회, 아, 미안해요. 아, 방송 좀 하게.
아, 어디시죠?
예? 아니, 뭐 어딘 건 중요하지 않고, 여기가 집회 1번 자리죠?
어느 방송? 아니, 어느 방송인지 얘기해 주세요.
아, 나 소금장수예요.
소금장수?
예, 소금장수고, 이쪽에 지금 다시
아, 소금장수가 우파예요, 좌파예요?
집회 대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아, 나는 좌파예요.
아, 좌파면 저 얼굴 찍지 마세요.
나는 보수 좌파예요. 보수 좌파라서 여러분들하고 통해요. 여러분들 보수 우파잖아. 난 보수 좌파야. 앞에 보수가 같아요.
아, 아니요, 좌파는 저는 싫어요. 저 사진 찍지 마세요.
아니, 안 찍을게요. 나도 솔직히 그런 마음은 없고. 근데 지금 잠깐 비켜주셨는데 의자를 찍으려고 그래요.
아니, 못 비켜요.
의자를 왜 찍어 여기?
자, 그러면 내가 얼굴은 안 찍을게요. 지금 현재 이 자리를 보시면 지금 여기 꽃무늬 신발 있죠? 요 자리가 집회 대기 1번이에요. 꽃무늬 옷을 입은 요 자리, 옷을 입은 여자분이 앉아 계신 자리가 1번이고, 그 다음에 2번, 3번. 무슨 얘기냐? 오늘 밤 12시부터 8월 29일이나 8월 30일에 집회를 할 수 있는, 집회 신고를 할 수 있는 권리를 취득하게 되는 1번 자리가 바로 여기란 뜻이에요. 응? 아, 여기란 뜻이에요. 여기에 지금 벌써 앉아 있어요. 내가 소녀상 곁에서 몇 번 뵀던 그 아주머니세요. 아, 그 아주머니 여기 앉아 계세요. 언제부터 앉아 계셨어요?
아,
누가 여기 앉아 있으래요? 여기 왜 앉아 계세요? 무슨 집회 신고할 거예요?
아까 몰라서 오셨어 그럼?
아니, 우리 얼굴 찍지 말아요.
무슨 집회 신고하실 거예요?
아니, 보수파도 아니고 좌파네. 저희 얼굴 찍지 마세요.
알려줄 이유도 없어.
얼굴 안 찍어요.
제가 확인할게요.
나중에 확인하면 알아요. 얼굴 안 찍어. 얼굴 안 찍고, 그 무슨 집회를,
아, 제가 소녀상 집회, 소녀상을 우리가 1순위 지금 차지했잖아요.
아, 소녀상에 대한 어떤 집회요?
아니 그거 뭐 알려드릴 게 뭐 있어?
아니, 해야지. 여기 뻔뻔하잖아. 거기 1순위도 아니면서 거기들 다 기어
무슨 그걸 왜
자, 그래서
앉아있잖아.
알려주려 그래?
뻔뻔스러운 것들이.
알려줄 이유도 없지.
소녀상,
이걸 왜 와서 하냐고.
아, 이거 확인하고, 나는 가든 안 가든은 내가 알아서 할 일이고, 내가 알아서 할 일이고요.
아니 그냥 아니 가세요. 여기 아니 아닌데 왜 와서 그래? 무슨 좌파고 파고. 아 우리 할 의무가 있어 온 거야.
여기 지금 어떤 집회를 신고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걸 왜 물어요?
왜냐하면,
대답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왜 그걸 대답을 내가 해야 되는데
아 우리 그런 의무가 없어.
아니야, 얘기해줘도 돼요.
우리가.
나 소녀상 1순위 우리가 지키고 있어요.
그래요.
근데 소녀상 1순위 아니면 저기 그 자리를 비워야지.
아, 그래요.
뻔뻔스럽게 왜 그 자리들 앉아있는 거야?
어떤 일순위요?
그 소녀상 거기 집회신고 수요일날 집회신고 1순위가 우리잖아요.
아 알지도 못하면서 뭐 와서 그래.
다음 주
1순위를 지키고 있잖아, 24시간.
24시간 언제부터, 이거 누가 지키래요? 자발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누가 지키긴 누가 지켜요?
아 경찰서에서 물어보라 그래. 여기 와서 물어보고 그래.
아니 무슨 경찰서에도 물어봐. 우리가 1순위 자리를 뺏었으니까 우리가 지키고 있는 거지.
한동안 여기 내가 못 봤는데?
이 양반이 두세 달 전.
한동안 아무 내가 뭐 1년 360일 있어요? 돌아가면서 계속 있는 거지.
사람들이 여럿이 돌아가면서 24시간 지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5월 20일 날 자리를 뺏었으면 비켜줘야지. 왜 남의 자리에서 거기서 1순위가 거기 앉아있느냐고.
아니 그러면 5월 20일부터 계속 여기 앉아 있었어요?
뻔뻔스러운 거지.
그건 아닐 거 아니야.
5월 20일도 돌아가면서 계속 있죠, 우리가.
돌아가면서 계속했다고요?
당연히 한 번, 단 한 번도 빈 적이 없어요. 우리는
24시간이야.
우리 1분 1초도 빈 적이 없어요. 우리 그래서 1순위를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1순위가 아닌 사람이 왜 소녀상 앞에서 있냐고.
예.
왜 남의 우리가 1순위 지켰는데 왜 거기서 1순위냐고.
저기 저기 어디야?
예,
저기
아니 여기 소녀상 거기 왔다는 거야.
뭐 영상 찍어갖고 뭐 앵벌이 하러 왔어?
거기 어디야?
아니, 하지도 못하고
아니, 여기 앵벌이 하고 있어?
그러면 집회 금지 기간
아, 내가 얘기했잖아요. 지금 우리는 24시간 여기 지키고 있다고.
금지?
가라고.
내 얼굴 보이지 말라 그랬지.
그때는 왜 그랬어요?
내 얼굴 보이지 말라
가라고.
당신이 뭔데 내 걸 손대?
그랬죠.
가라고. 가라고.
가든 안 가든 내 맘이야.
어! 왜 연밀어?
가든 안 가든 내 맘이야. 네가 날 잡고 있잖아.
네가 밀었잖아.
안 놔? 안 놔?
네가 밀었잖아. 뭘 잡아? 잡지도 않았는데.
떨어져.
가라고.
내 맘이야.
딴 데로 가라고.
나도 집회 신고하러 왔어.
그만 앉아서 조용히 있던지. 왜 사람을 괴롭히냐?
물어보는 거야. 나 사람 보면 인터뷰해.
왜 사람을 괴롭히냐고.
왜 괴롭혀? 물어보는데.
괴롭히냐고. 네가 지금 물어보는 수준이 아닌데.
물어보는 거야. 물어보는 거야. 대답하고 있잖아.
괴롭히는 수준인데.
괴롭히는 건 네 판단이야.
내가 찍어놓고.
모욕을 느껴? 이 새끼?
어?
네가 왜 나한테 이 새끼라 그래?
왜?
왜 나한테 이 새끼라 그래?
너는 손가락질하고 있구만.
손가락질 해야지. 그러면 사람이 많으니까.
아니 그쪽이 이 사람을
손가락질 하는 거 물었어.
손가락이 뭐가 문제야?
밀었잖아. 왜 우리 대표를 미냐고.
너 왜 이 새끼라 그래? 네가 먼저 밀었잖아.
어?
아니 이 사람을 밀었잖아요.
영상이 다 나왔어.
계단을 미니까 그렇지.
영상 찍지 말라고.
왜 계단을 미냐고.
어디서 씨.
영상 찍지 말라고.
나는 취재하는 거야. 당신 비켜.
네 기자야?
내 얼굴 찍지 말라 그랬지.
비켜. 기자야.
뭔 기자인데?
비켜.
어디가 기자야?
너 필요 없어. 내가 너한테 날 내심 밟을 이유가 없어.
기자도 아니잖아.
비켜.
가라고.
기자든 아니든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어서 내가 궁금한 물어볼 권리가 있어. 네가 뭔데?
아까 우리 얼굴 찍지 말라 그랬지.
귀찮다니까.
얼굴 찍지 말라 그랬는데 왜 얼굴을 계속 찍는 거야?
여자들 실패잖아.
뭐가 싫어? 싫기는.
내가 얼굴 찍지
실패잖아.
지금까지 잘 얘기하고 있었어.
말라 그랬지.
네가
실패잖아.
아니 얼굴 찍지 말라 그랬잖아.
끼어들어가지고 일이 이상해진 거야.
실패잖아.
얼굴 찍지 말라니까 왜 자꾸 찍는 거야?
얼굴 안 찍었어요.
여기 여보세요?
아니 찍고 있잖아 계속.
이 사람이 건드려서 그래.
여기 국민경찰서
아 그리고 그쪽 이쪽을 자꾸 밀었잖아. 왜 밀고 싸우냐고. 왜 밀어?
누가 밀어요?
인데요.
아 그쪽이 그쪽을 밀었잖아. 계단에서 떨어질 뻔했잖아.
네.
아 내가 얘기하잖아.
나는
우리 1순위 지키고 있다고.
민원실 앞에 집회대기
뒤로 넘어질 것 같아서 이 사람을 잡은 거야.
상대 사람이 아까 그 영상을
먼저 밀었어.
아 근데 안 시끄러워 그래.
찍으면서 굉장히 큰 소리로 여자들을 막 괴롭히고 있어요.
아 얘기했잖아. 우리가 1순위 지키고 있다고. 우리 소녀상 1순위 지키고 있잖아요.
그 사람 좀 분리 좀 시켜주세요.
1순위. 뭐 언제부터 지켜? 5월 20일부터 지키고 있지.
간다. 씨. 다 찍었어. 갈 거야.
오지마!
또 올게. 걱정하지 마. 또 올게.
네, 출동 안 해도 될 거야.
잘 있어!
오지마!
놀게!
오지마! 너 여자들 애기들 괴롭힌다면서 여자들 몇 명 있는데 와갖고 그렇게,
놀고 있다. 여자만 있니? 저기 남자는 없니? 저 남자 허수아비니?
여자들한테 네가 했잖아!
여자들이 앉아있어.
여자들한테 했잖아, 여자들한테.
왜 여자들한테 저기 앉아 일을 시켜 그러게?
여자들한테.
왜 여자한테 저기 앉아있으라 그래?
자발적으로 앉아있는 거야, 자발적으로.
자발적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런 말 들어야지.
너는 그럼 애기들 시키냐?
내가 질문하는데 질문도 못해?
너는 애기들 앵벌이 시키고 있냐?
뭐라고?
앵벌이 시킨 거 아니잖아. 자발적으로 앉아있는 거잖아.
지가 앵벌이 시키니까 남들도 그런 줄 알아요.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 신났다 신났어.